다음으로 부정사의 태. 이 부분 살짝 좀 어렵습니다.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다시 한번 말하지만 준동사예요. 준동사는 건 동사 파생됐기 때문에 태가 있다는 거야. to 다음에 동사 원형 쓰면 이건 능동태고, to부정사 태가 있기 때문에 얘는 능동태. 그러면 to 다음에 be pp를 쓰면 수동태가 되죠. 즉 to부정사 태 따지라는 거는 여러분들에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따지라는 것 같아요. 먼저 의미상의 주어를 따져야지 알 수 있잖아요. 능동태인지 수동태인지. 첫 번째 문장 보겠습니다. I have a memo to write today. 자, 이 부분 보시면요. 여러분, 이 문장 딱 보시면은 3형식으로 보여요? 5형식 보여요? 3형식. 5형식은 아니야. 왜?
그가요.
5형식이면 have가 5형식 때 목적 보어에 to부정사 못 써요. 첫 번째. 타동사니까. 두 번째는 목적 보어는 주술관계가 있으면 주술관계가 안 돼. 자, 나는 가지고 있다. 메모를 끝났어요. 그리고 to부정사 지금처럼 명사를 꾸며준 겁니다. to부정사가 형용사에서 명사 꾸며주니까 얘는 형용사 용법 중에서 한정적 용법입니다. 우리가 한정적 용법일 때 조심할 게 하나 있었어요. 뭘 조심해야 되냐면 to부정사의, 다시 to부정사의 수식을 받는 a memo는요, to write, to write의 의미상의 주어 또는 의미상의 목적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돼야 된다는 게 시험 출제 포인트. 다시 지금처럼 이렇게 to부정사가 메모를 꾸며준다. 그러면 이러한 to write의 수식을 받는 a memo는 반드시 요 to write의 의미상의 주어 또는 의미상의 목적 돼야 돼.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 To write의 의미상의 주어는 결국 누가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I는 문장의 주어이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이해되세요? I가 문장의 주어이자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야. 그러면 의미상의 목적 과연 누가 될 수밖에 없어? 메모야. 그래서 write는 타동사에도 불구하고 뒤에 목적어 온다 못 온다? 오다. 얘가 목적어니까. it을 쓰면 틀려. 사형식이 아닌 사람 틀려. 다시 to write가 a memo를 수식해줍니다. 그럼 메모는 이 to write의 해석상 의미상의 주어 또는 의미상의 목적 둘 중에 하나 반드시 돼야 돼요. 하지만 해석을 해보면은 의미상의 주어는 문장의 주어인 I야. 그러면 메모는 의미상의 목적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걸 좀 인지를 해야 돼. 그래서 write 타동사임에도 불구하고 뒤에 목적 따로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적어보세요.
그러니까 주어랑 목적어랑 어떻게?
해석을 해야 돼. 해석. 그래서 해석상 to write 의미상의 주어는 문장의 주어인 I가 될 수밖에 없고 뭘 쓰는 건데 메모를 쓰는 거니까 목적어가 된다는 거죠. 해석상. 근데 밑에 게 이제 어려워요. 본문에서는 이건 보통 서울시 같은 데서 많이 나오는데 한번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I have a memo. 나는 메모를 가지고 있어요. 삼형식이에요. 그러면 지금 to be written 나왔어. 이게 헷갈리게 뭐냐면 어? 메모 입장에서는 쓰여짐을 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to be written 수동태 써야 될 것 같아요. 이해되세요? 근데 이건 안 돼요. 왜 안 되는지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굳이 수동태 쓰시잖아요. 우리는 이미 have가 오형식일 때 수동일 때 목적어 보어 누구 쓴다고 정해놨죠? pp. 이렇게 쓰면 돼. 굳이 to부정사 쓸 이유가 없어. 두 번째, 만약 to부정사 쓴다 하더라도요. 다시 한번 to be written 이렇게 딱 쓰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건 괜찮아요. 여러분들 좀 헷갈린 게 오형식, want 같은 거. I want the radio. 나는 라디오가 1번 to repair이 맞냐? 2번 to be repaired 맞느냐? 이건 좀 별개야. 여러분, 위에 게 맞는 문장 같아요? 아래 게 맞는 문장 같아요? 힌트. 지금 want 목적 to부정사 몇 형식? 오형식. 오형식에서 목적 목적 보어는 무슨 관계가 있다? 주소관계. 라디오 입장에서 자기 스스로 고치는 거 고치고 당하는 거야? 이거는 괜찮아. 왜냐면 오형식이니까. 오형식 기본 전제는 목적 목적 보어는 무슨 관계가 있어? 주소관계. 근데 얘 오형식 아니죠. 그럼 보세요. To be written, be written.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I love you를 수동태 보여줄게요. 나는 너를 사랑한다. 얘 수동태 보시면은 you are loved. 이걸 잘 기억해. 삼형식 동사 love의 수동태 be loved 뒤에는 목적 나와요, 못 나와요? 못 나오죠. 마찬가지야. 삼형식의 동사 write의 목적어 수동태일 때 be written 하면 목적 나와요, 못 나와요? 못 나오는데 이게 의문사의 목적어래. 말이 안 돼. 두 개 때문에 안 돼, 이거는. 그냥 오형식으로 쓸 거면은 그냥 PP 써주세요, 얘처럼. 굳이 to be를 쓸 이유는 없는 거야. 좀 어려워요. 한번 적어볼게요.
그러니까 해본 삼형식에서 to부정사를 쓸 수,
없고
아, 뒤에 쓸 수 있고, 그다음에
그냥 오형식 써주면 된다는 거죠. 굳이 수동을 써주고 싶으면 얘처럼 have 오형식, have 목적어 과거분사 이렇게 써주던가.
아, 그냥 오형식으로 좀 써주면 굳이 이렇게 나타낼 필요가 없다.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해보자면 먼저 위에 거는 I have a memo 3형식입니다. 그럼 to부정사가 지금 명사를 꾸며주는 한정적 용법 쓰인 거 보이세요? 그럼 이거 알아야 돼. 이때 to부정사에 수식받는 a memo는 이 to write의 의미상의 주어 또는 의미상의 목적 두 중에 하나 같이 돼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의미상의 주어 누구예요? To write에. I죠. 그러니까 얘는 의미상의 목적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조심할 건 뭐냐면 이런 문제 의미에서 낸다면 이렇게 될 수 있어요. I have a memo to write 타동사잖아요. 목적 써주는 거예요. 돼요? 안 돼요? 왜 안 돼요? 이미 메모가 목적이기 때문에 it을 못 써. 이렇게 의미할 수 있다는 거야. 또 우리 이런 거 있잖아. 기초과정에서 I have a house. 나는 집을 있어. To live. 맞아 틀려요? 틀려. 왜 틀려요? 그치. A house가 의미상의 목적어 돼야 되는데 live는 자동사야. 그럼 전치사 누가 필요해? In.
근데 아까 그 to write에서 사형식이면 it 들어가던데 나는 그건 뭐예요?
예. 네. 그거는 얘가 그걸 그때는 만약에 4형식 동사라고 하면은 4형식 목적 두 개 있잖아요. 그러면 간접 목적어나 직접 목적어 하나 남고 나머지 목적어가 하나 있다고 보는 거죠, 그때는.
그러면은 이 today도 맞는 거 아니에요?
근데 write는 4형식 아니에요.
네?
4형식 아니에요. 그치, 이해되시죠?
아.
그래서 4형식 될 때는 그건 가능하다 라는 것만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래서 사형식 동사가 왔을 경우
그쵸? 그리고 지금 우리는 어쨌든 a house나 a memo가 의미상 목적어를 전제했는데 의미상 주어일 때도 있죠. 그렇지? I have a friend. 나는 친구를 가지고 있다. 그 다음에 to help me. 나를 도와줄 친구. 이때 help는, a friend는 to help me의 의미상의 주어예요, 의미상의 목적어예요? 주어죠. 왜냐면 I가 주어 될 수 없어요. 내가 나를 돕는다 할 때는 I help myself. 그러니까 이때는 의미상의 주어면은 타동사면 당연히 목적 다시 써줘야 돼요, 원래는. 자, 근데 어려운 건 얘였어요. I have a memo to be written today. 첫 번째, to be written이 안 되는 이유. 보통 학생들이 메모 입장에서는 쓰여지면 당한 거면 to be pp 쓸 것 같아. 하지만 그렇게 쓸 거면은 그냥 오형식 써주세요. I have a memo written 이렇게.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이게 오형식이었으면 가능해요. 근데 have는 오형식 to부정사 쓴다 못 쓴다? 못 쓴다. 얘는 되잖아 그래도. Want는 오형식 to부정사 했으니까 I want the radio 하나 to be repaired 되는 거고. 마지막 세 번째는 to be written 뒤에 목적 수동태라서 목적 못 나와요. 근데 얘가 여기서 목적이 말이 안 되고 다양한 이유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약간 좀 다른 개념이에요. 지금 우리가 태를 따진 거는 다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적 용법에 태를 따진 거야. 근데 지금 우리가 할 거는 이제 다시 명사적 용법으로서 태를 따져볼게요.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의 태. To부정사 명사적 용법이다. 쉽게 말하면 to부정사가 주어나 목적 보어자에 오잖아요. 그럼 기본적으로 알아주세요. 완전해야 돼요.
문장 전체가 완전해야 된다는
to부정사가 아닌, to부정사가 완전해요. to부정사. 자, 무슨 말이냐면 This form is to be filled in ink. 자, 예를 들어서